개장지를 찾아가고 있습니다. 굴다리를 지나면 정면에 보이는 산이고요. 어, 장비는 등장했네요. 이렇게 도착했어요.
새벽시에. 아이고, 아이고.
여기 삽도 있고,
네, 우리 아버지 가던 거.
나, 낫도 있고 다 있어.
낫도 있고. <laughs> 이거 제초제, 금삼입. <laughs> 예.
금삼이도 있네. 아, 우리, 우리 생전에는 그래도 울살도 많이 남았어요.
네.
그렇죠. 그런데, 어? 엄청나게 울살이
네, 지금 다
우포, 우포, 와봐. 이게 우리, 우리나라 지금 이천이십 년도에 상황이야. 근데 이게 오 년 전서부터 이렇게 묘지가,
없어.
묘지 문화가 변하고 있어. 없단다는 것보다 묘지 문화가 변하는 거지.
그 많이 없애죠.
예.
이제 어쩔 수 없어.
그러니까 묘지 문화가 바뀌다가 보니까 이게 변화를 하는 거죠.
네.
그 요즘 그 요도 못 쓰게 하잖아, 국가에서.
아버님은 어떻게 하셨어요?
하다 해야지.
낙하산.
그렇죠? 그러니까 거기도 묘지고 여기도 묘지지.
그러니까 이제 낙하산 했는데 못 쓰려고.
예. 바뀌는 거죠. 여기도 보면 자손들이 돈을 엄청나게 들였는데, 어, 저 돈 들인 거 좀 한번 보시죠, 저기. 돈을 저렇게 들였는데, 이게 불과 오 년 사이에 이렇게 묘지 문화가 바뀌고 있어요.
여기 나무도 이거 다, 이거 저기 개나리, 예, 개나리 하고 뭐, 이거, 아, 여기 나무 심으면 다 베고 내가 막.
어, 이거 나무도 다 돈이네, 이거. 어. 다 돈이요, 이렇게. 정성을 들였었는데. 여기 도로에서 멀리 떨어졌나 한번 보세요. 이 묘지가 도로에 붙어 있어.
아, 이게 명당자리지.
묘지 문화가 바뀌고 있어요. 대한민국 묘지 문화가 바뀌고 있습니다. 정성 성물들이 네, 보이고 계시고요. 도로에 접하고요. 어, 이런 정성 성물을 포함한 이런 명당자리도 시대 흐름에 부흥하고 있습니다. 개장을 진행하고 있습니다. 어, 개장판을 준비했고요. 묘지 성물이 잘 갖춰진 존엄한 묘지를 개장하고 있습니다. 도로에도 이렇게 접해 있고요. 시대 상황을 거스를 수 없는 것 같습니다. 대한민국의 전통 묘지급 조상묘지들이 하나둘씩 변화 바람에 부흥하고 있습니다. 아, 이번 묘지도 화장을 해서 봉안당에 안치할 예정이고요. 봉안당도 묘지이긴 하지만 이런 전통묘지가 급속도로 해체되고 있는 부분에는 아쉬운 점이 조금은 있습니다. 이렇게 성물들까지 모두 갖춰 썼음에도 불구하고 없어지고 있습니다. 성물도 뭐 몇 년 안 된 것 같습니다. 묘지를 보고 계십니다.
명정은 있어 보여.
홍대가 보이기 시작했어요.
명정이거든요.
영정이요?
네, 어머님.
엄마가 맞아요. 여자 표시를 했어.
아, 여기 아버지 들어가려고 옆에다 해놨는데.
예, 예.
<laughs> 진짜로. 예?
그 관뚜, 관뚜껑으로 표시했네요.
예.
예.
여기 아버지 들어가려고.
예.
<laughs>
광산김씨,
예. 너 집으로 가져가. 예? 너 집에 가서 가보해. 딱 갖고 액자 딱 해놔. 어때? 괜찮은 것 같은데? 응?
어머님 공부.
아, 닦아갖고 액자 넣었는데, 어, 우리 어머니, 그, 어?
몇 년 되셨어요?
이십일 년이요.
이십일 년?
네, 네,
보세요. 아, 여기, 여기 예단도 지금 여기 나오셨죠? 여기 봤죠?
네, 예.
예단. 어, 여기 나무지고 캐들 여기다 좀만 나오셔봐.
이제 저녁하니까 힘들어. 아니면, 이거 우리 어머니가 저런 노트로 막 대실라는데.
수위도 좋은 거 썼죠.
아, 제 꿈속에 바다 가서 고래 이만한 걸 안, 안 하고.
뒤에가, 뒤에가 수술하셨네.
맞습니다.
어, 수술했어요.
예, 예, 맞습니다. 예.
어.
수술하시고 중환자실에 돌아가셨으니까.
예. 수술하셨는데 안 계시네. 어, 확인해 볼게요. 엄마가 금리도 계셔요.
아버지가 여기, 여기 묻으실 때 금반지도 넣으셨는데.
아, 그래요?
예.
아, 이것도 제가 수습 해볼게요.
예.
지금 금리가 여기, 여기 또 몇 개 계셔요. 여기도 계시는지 제가 확인해 볼게요.
그냥 상태 보고 하느라고 안, 안 붙였을 가능성이 많아요. 이게 수술하시고 거기서 돌아가셨다는 거 아니에요?
예.
그러면 처음 나오시지 않으신 거예요.
아니, 아니, 수술은 못했지. 열고.
그러니까 열고, 어.
열고 나서 수술은 못한 거예요.
무덤 거라고요?
예.
맞, 맞아요.
열기만 했, 열기만 했.
열, 열기만 했어. 일단 뭐, 안 계시네. 음.
요, 여기를. 이제 여기가 건데. 예, 버선을 수속하고 있습니다.
여기, 예.
버선!
네네.
발이에요, 발.
토칠이 좌우로 많이
예, 그대로.
아버지 걸 넣어드렸어요?
예.
어머니한테?
예.
아, 아버지가 끼고 있던 걸?
아, 아버지가 그 정도로 어머님을
예.
아,
아니요, 아버지가 어머니 그만큼, 예? 속쓰게 해갖고, 예.
미안해서 그랬나?
예.
금반지 찾았어요.
아, 네. 그거,
여기 보니까 이게 세, 세 돈 금반지입니다. 세 돈.
그거 우리 상주님이 유물로 가지고 계시는데.
예, 이건 화장하지 말고 가져가야지.
예.
이거 아버지 옛날에 가짜 만들고 막 걸리고 그랬는데 이거 가짜 아닌가?
그런데 무게, 무게를 보니까, <laughs> 무게를 보니까 좀 그래.
어. 가짜 같아 이거. 맞아 맞아.
<laughs> 아, 아, 진짜 금반지예요. 세 돈이에요, 세 돈.
근데 무게가, 왜냐면 이 아버지가 옛날에 엄마 속이려고 엄마가 해준 금반지를 팔고 똑같은 거를 판 거야.
순금은, 순금은,
이거 내가 봤을 때 가짜야 이거.
<laughs> 아이, 그렇다니까.
봐봐. 어. 가짜야 가짜.
순금, 순금 아니고 저기 같은데? 십팔 케이나 뭐 그런 거 같은데.
그러면 십팔 케이는?
아이, 십팔 케이나 이십사 케이.
예.
어쨌든, 정성은 순금입니다.
당연한, 그럼.
정성이.
응, 응.
순금은 아닌 것 같아서.
순금은
아니, 금반지 넣, 넣어준다는 게 뭐, 그거, 그것도 흔한 일 아니오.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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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맞아요.
금반지 넣어주는 거.
아, 미안해서 넣었대요. 우리 저기 <laughs>
그래요.
아, 여기다, 여기다 넣을래요, 그럼, 여기다.
큰 상조님이.
아, 요, 저, 여기다 모실게요. 어차피, 어차피 화장해서 나와요.
아니야, 내가 그래요?
예.
아니야, 됐어요, 됐어요, 됐어요.
아,
예.
아, 차분하고
아니면 화장하면 녹아버리지.
왜 가져가?
음,
응.
이렇게 하셔요. 그 봉안당에 사진 놓고 다 놓잖아요.
예. 예,
아, 그따 넣어주면.
거, 거기다 놓으셔요.
요, 요, 여기다, 여기다 넣어두면 되지.
예.
그 닦아가지고, 그래, 그래, 그래.
거기다 꼬리표에다 써요, 사연을.
응, 응. <laughs>
그래갖고, 아, 여기서 사진을 찍은 다음에,
음, 맞아, 이거, 이거, 순금 아니야, 맞아.
아니, 정성이 순금급이라니까, 정성이.
그렇지, 이제 정성으로 봐야지.
예.
아이, 형이 주려면 숨을 주고 하시지, 뭐.
정성이 순금급이에요. 그래도 아버지가 성격이 화통하신 분 O형인가?
맞아요. 다, 오- 저희는 다 오형입니다.
네? 어, 확 던질 정도면 O형 아니면은, 또 그게 심장이 떨려갖고 어른들을 잘 못 던질 텐데.
아, 그 자리에서 여기 하관할 때 그 자리에서 빼가지고
예, 예, 던지세요. 가져가라고. 뭐해, 살아있을 때 잘해야지. 그래서 있을 때 잘해 후회하지 말고 있잖아.
일억, 일억 될지 어떻게 알아? 거기 나오나가 말했잖아. 가보, 가보니까 거기 있더냐고.
저승사자에 가보, 어, 저승에 가보니까 있더냐고?
태세 형한테 물어봤잖아. 거기 천국은 있더냐고. 거기 가서는 이게 어떻게 통용되는지 여기 아무도 모르는 거야. 그래서 내가 이걸 주면서 일억이라고 생각하면 일억인 거예요, 거기 가서. 내가 주면서 십 원이라고 생각할 필요는 없지.
그 반지는 아버지한테 돌려줘. 엄마가 돌려주라고 했다고.
이때 납골당에다가 예, 드린대잖아.
예.
응.
우리 엄마가 싫다고. 주려고 그러면 순금 주지 이게 뭐냐고 했다고. 돌려줘.
다시 원 주인한테 가네요, 그럼.
예.
아니, 그 스토리가 그래도 스토리가 아름답잖아요.
아니요.
안 아름다워요?
우리 아버지가 우리 어머니 엄청 속쓰겠어요.
그래도 얼마나 성격이 좋고 그런 스토리를 만들어냈잖아요.
장례 모실 때는 정신 없어가지고 그 생각 못해요. 내 손에 껴있는 반지를 빼가지고 <laughs> 마지막에 드린다는 거 정신이 없는 거지.
이거 확인해 볼게요.
어머님, 채, 체구는 아담하셨네.
예?
작았어요.
피부가, 피부가 그냥
예, 체구는 아담하셨어.
예.
천상, 우리나라 천상 엄마들 있지요, 엄니들.
여섯, 여섯 하셨네.
예, 예, 천상 엄니들이요. 우프 정도 됐던 것 같아. 아, 그래도 거기 바닥은 마사잖아, 이거 봐. 누워 계신 데는 참 마사예요, 이거. 얼마나 좋아, 이거. 이게 고, 이게 강마사라서 여기 배수도 잘 되고.
음.
이게 배수가 잘 돼요, 이 정도면.
이게 배수가 잘 되니까 유골 상태가 예쁘잖아요.
음. 음. 이게, 이게 고인 모시는 건 정성이지. 아니, 그냥 대충대충 하면은, 그게 아무래도 이게 서운하지, 이런 일이. 계셔.
이제 손가락.
음, 계셔, 이렇게.
손가락도.
우리, 우리나라는 반드시 눕혀드려 돌아가시는 거예요. 그래서 손을 이렇게 앞에다 이렇게 배 위에다 이렇게 요, 여기 요쯤에다 손을 놓고 들어가.
음.
그렇게, 그렇게 해요. 일선에서. 위험할 때.
이제 배정만 해도 끝났고, 이제 제사도 이제 끝났고, 이제 우리 때 끝나면 이제 끝나는 거고, 이제.
그리고 코로나 때문에 더 많이 변할 것 같아요. 코로나가 그렇게 만들었어.
어차피 그렇게 가긴 가는데, 빨리 왔지, 빨리 더.
응. 네, 빨리 왔어요. 응.
이게 버선입니다, 버선. 이 버선.
그래서 전국에 다 알아줍니다. 제 벌.
아, 네.
아, 그래요?
네. 벌도 전국에 다 알아줍니다.
아, 그래요?
네. 정직하게 진짜 하니까.
저기, 그럼
아,
그렇지.
몇 통이나 갖고 계세요?
이백 통인데 지금 한 백 통 나가고 백 통 갖고 있어요. 벌, 벌도 분양하니까.
많이.
근데 젊은 애들이 안 합니다. <laughs> 젊은 애들 좀 해야 되는데. 젊은 애들은.
군대, 군대 그 제, 제자들 교육 좀 시켜야 되겠네.
저는 저, 기갑, 장갑차 정비관.
아, 어,
음.
잘 수습됐어요.
상주님, 그 명정, 저 명정 해주세요.
명정만 이제,
수고하셨습니다.
저 명정 저 들고 있어요.
예,
명정 저 위에 있다고요. 우리 상주님.
예. 자, 이제, 아까 실 어땠지, 실?
실?
지금 거기다가 누, 누,
응. 아, 여기 있네.
예.
여기 있잖아, 오프.
네.
이거 돌아가셨어? 아, 알겠습니다.
아, 예, 안녕하세요.
돌아가셨어요.
여기 있어요, 오프.
어머니 산소
네.
성실홍실 넣어드려요.
화장하려고.
네.
축방에는 남색, 미방에는 홍색.
네.
그렇게 안 넣으면 느나 많아요. 내가 말한 대로 그냥.
가는 거예요?
예?
가는 거예요?
화장하려고. 아버지 돌아가셔갖고, 아버지 화장해갖고, 나갔다 먹으려고. 그럼 어머니 뭐 여기 있으면 뭐예요?
무시하셨어요, 그래.
예.
네.
잘 수습됐어요?
네.
아, 그래?
이게 조상의식은 장례나 묘지나 다 이게 절차 절차마다 이게 정성이요. 정성으로 안 하면 그냥 일꾼이 하는 거야. 그거 아닌데? 끼리가 아닌데? 아, 끼리가 맞나? 응.
일단은 이따가
테, 테이프로 조금 붙여줘야 되겠다.
네, 이따가
응. 테이프로 조금 붙여줘야겠어. 앞뒤.
아니, 이거 장소 나래원이 얼마 걸리죠?
잘 모셨습니다.
경주 나래원 그렇게 멀지 않아요. 여기서
어, 우리의 정성 성물들은
저희가 먼저
변화바람을 타고
가지라고. 아, 여기 서류 있어.
보여지는 것처럼 이렇게
저희 선생님이
처리되고 있습니다.
찍어놓은 거예요?
응.
한때 대한민국 묘지 문화였었는데 하나 둘 이렇게 변화바람에 묻혀가고 있어요.
저한테 보내준 내용이 있을 거예요.
카톡에서 보내드린 게 있는데 이게 다 떨어져가지고. 예, 예.
제가 보내드릴게요.
또 우리의 문화가 묻히고 있습니다.
우리 가서 뭐.
개장을 종료하고 어, 묘터를 정리하고 있습니다. 어, 자연으로 환원하는, 예, 돌려보내는 그런 정리를 하고 있습니다. 예.